여덟 시 삼십일 분 지금 제 용출봉 올라가는 길인데요. 여기, 여기 뭐 아주 또 가파른, 예, 가드레일 잡고 올라오는 데를 지금 올라와서 좀 쉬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쉬는 이유가 이제 뭐 기본적으로 힘들어서 쉬는 거긴 하지만 이제 실질적인 이제 원인은, 예, 굉장히 위험한 길을 가고 있어서, 어, 좀 페이스 조절을 하려고요. 예, 막 그냥 헉헉대면서 계속 무리해서 간다는 것은 좀 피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저기가 이제 의상봉인데 저기 사람들 있는 데가 아니라 이쪽이 이제 뭐 저쪽이 더 높은 것 같기도 한데 하여간 이쪽 숲이 있는 데가 의상봉 그 표지판, 정상 표지판이 있는 데죠. 여기가 이제 저, 여기 나무 바로 뒤가 원효봉이죠. 원효봉. 여기 용, 저 염초봉, 그다음에 그 가운데가 살짝 보이는 높은 데가 숨은벽 바위 그거고요. 그다음에 백운대, 만경대, 노적봉. 아, 노적봉에도 이렇게 능선이 하나 있네요. 보니까. 예. 장쾌합니다. 예. 아이고, 이제 뭐, 이제 뭐 봉우리 하나 올라왔으니 뭐. 예, 지금 일단은 문수봉까지 가는 게 일 차 목표고요. 예, 이제 문수봉까지 가서, 예, 지금 더, 더 갈 계획은 있는데, 예, 일단 문수봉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. 가서 생각해 봐야죠. 청수동 암문하고 문수봉까지 지금같이 진행해 가지고는 뭐 네 시간도 더 걸릴 것 같습니다. 예. 할 수 없죠. 뭐. 제 페이스에 맞춰서 가야지. 예, 무리할 수는 없으니까요.